상처는 피할 수 없어도 상처 주는 사람은 피할 수 있다. 고통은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 곁은 선택의 문제다. 첫째, 자주 화내는 사람 곁에선 늘 눈치를 보게 된다. 그들의 감정은 날 시험하는 도구가 된다. 조심하는 관계는 이미 병들었다. 둘째, 내 말에 상처로 되받아치는 사람은 듣기 위해 듣지 않는다. 그들은 반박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대화는 점점 고통의 도구가 된다. 셋째, 사과 없이 계속 상처 주는 사람은 내 인내를 믿는다. 그들은 내가 참을 거란 확신 위에서 반복한다. 내가 허용하는 만큼 고통은 커진다. 넷째, 웃으며 상처를 주는 사람은 가장 위험하다. 농담처럼 던진 말이 마음을 후벼 판다. 그들은 상처조차 유희로 여긴다. 다섯째, 언제나 내 탓으로 돌리는 사람은 책임을 나에게 전가한다. 상처는 그들의 손에서 시작됐는데 죄책감은 나에게 남는다. 그 곁에선 자존감이 서서히 무너진다. 방금 내용들은 책 쇼펜하우어 인생 수업의 내용입니다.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주는 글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